이것은 에, 이 동영상은 에, 인터넷에 에, 나온 그 검색에서 어, 그러니까 현재 특검에서 채수근 상병 그 특검에서 일어나고 있는 에, 어, 사건이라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에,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극동방송 노조준비 김장한 목사 무고한 죽음의 로비 퇴진하라. 정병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구일 열 시 오십일 분 타임독 서른여덟 개 요약 보기 음성으로 듣기 번역 설정 글씨, 글씨 크기 조절하기 인쇄하기 해병 순직사건 특검 수사 내부 성명 믿음 따라 권력조천 목사 회개할 때 정병진 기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예, 윤석열 대통령한테 아부하고 이렇게 이 김장한 목사 얼굴 좀 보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은 얼굴이 어둡지요? 밝기를 못해요. 그러니까 극동방송 이사장 김장한 목사 뭐 부흥케 하옵소서, 하옵소서라고 이렇게 했죠. 그 밑에 내용에 들어가서 보면은 조찬 국가조찬기도회 설교 중 윤 대통령을 칭송하는 김장한 목사 십이 삼 내란 터지기 십이 일 전인 즉 작년 십일월 이십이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열린 제오십육 회 대한민국 조찬기도회 윤석열 대통령 참석에서 설교를 맡아 서두에 에, 윤 대통령을 칭송하는 발언을 하는 김장환 목사, 크리스천, 크리스천 투데이 생중계 영상 갈무리, 예. 그리고 십팔 일 해병대 순직 사건을 수사 중인 이명헌 특별검사팀 아래 순직 해병 특검법이 극동방송 이사장이 김장환 목사의 자택과 여의도 순복음교회 등을 압수수색하자 극동방송 노동 예, 조합 설립 준비위원회 아래 노조 준비위가 창사 이래 최초의 압수수색은 하나님의 경고라는 성명을 발표하고 김장환 이사장의 퇴진을 전면 요구하고 나섰다. 노조 준비위는 이날 발표한 성명에서 무고한 해병이 지휘 책임자의 잘못된 명령으로 순직했음에도 그 책임자를 구명하기 위한 로비에 우리 이사장 연루됐다는 사실에 충격과 자괴감을 금할 수 없다며 이번 압수수색 단순한 수사 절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마지막 경고일 수 있다고 밝혔다. 지금 이 기사를 제가 읽어드리는 겁니다. 이미 김장환 목사는 극동방송을 오십 년 넘게 실질적으로 장악하며 정치권과 긴밀히 교류해 왔다. 그러나 그 영향력이 무고한 인명의 희생을 덮기 위한 로비에 사용됐다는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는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일이, 일이라며 자진사퇴를 촉구했다. 노조 준비위는 특히 고인이 된 채 해병과 유가족의 절규 앞에서 위로는커녕 기만을 행한 자가 바로 우리 내부의 최고 책임자일 수 있다는 현실을 조직 전체의 명예를 뿌리채 흔드는 일이라며 이사장직에서 즉시 물러나는 것이 마지막 명예를 지키는 길이라고 강조했다. 앞서 특검팀은 해병대 순직 사건과 관련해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이 기독교계 인맥을 통해 대통령실에 구명을 요청했을 가능성이 포착하고 김장환 목사, 이영훈 목사, 여의도 순복음교회 백명규 해병대 군종 목사를 비롯한 에, 관련자들과 십여 곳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다. 독실한 기독교 신자로 알려진 임 전 사단장은 사건 직후 해병대 군종 목사와 통화한 뒤 원로 목사들과의 접촉을 시도한 정황이 드러났다. 에, 김장환 목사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가까운 인물로 알려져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국가조찬 기도회 설교에서 얼마 전 우리 대통령께서 뉴스워크, 아, 뉴스위크 인터뷰하신 걸 사무실에서 다 읽어봤는데 괜찮게 나왔다며 공개적으로 칭송한 바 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에는 고 조용기 목사 빈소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위해 이영훈 목사 여의도 순복음교회, 김삼환 목사 명성교회 원로, 오정현 목사 사랑의 교회 등과 함께 안수 기도를 하기도 했다. 한편 특검은 김장환 목사와 대통령실 관계자, 고석 변호사, 극동방송 내부 인사 간의 통화, 문자 내역 등을 분석 중이며 개, 개신교회를 통한 조직적 로비 시도가 있었는지 여부를 중점 수사하고 있다. 현재까지 김 목사 본인 및 극동방송 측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그러나 이번 성명 발표를 인해 김 목사의 거취 문제는 종교계를 넘어 사회 전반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커졌다. 예, 노조 준비위는 앞서 십칠 일 발표한 첫 성명에서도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 오십삼 년간 극동방송을 실질적으로 장악해온 김장한 목사는 이사장, 이사장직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주장한 바 있다. 다음 노조 설립 준비위의 성명서이다. 창사 이래 최초 압수수색, 하나님의 경고다. 이 년 전 무리한 수중 수색 직전에 투입됐다가 순직한 최모 해병 사건을 우리는 잊지 않고 있다. 혐의가 있는 지휘관들은 그에 합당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최 해병 어머니의 말이 아니더라도 영에 죽고 영에 산다는 군의 특수한 조직 문화에서는 지휘 책임이 명백한 자에게 마땅히 그에 걸맞는 책임을 물어야 한다. 그래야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는다. 아, 해병대 수사단은 철저히 조사 끝에 임성근 일사단장을 책임자로 지목했다. 그는 보호장구도 없이 발 디딜 틈조차 없는 급류에 해병들을 복장 하나만 입힌 채 투입시킨 지휘관이었다. 그러니 당시 대통령이었던 윤석열 씨는 임 사단장을 감싸고 도리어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려 했던 박정훈 수사단장을 징계했다. 이 부조리한 결말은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나쁜 손이 작용했음을 의심하게 한다. 그리고 그 손의 주인이 목사라는 사실, 더욱이 그가 다름 아닌 우리 회사를 오십 년 넘게 장악해 해온 이사장 김장한 목사는 라는 소식은 말 그대로 충격이었다. 오늘 십팔 일 오전 중앙, 중앙사 전체가 술렁였던 압수수색의 배경이 이거, 이것이었다니 우리는 일손을 놓을 수밖에 없었다. 자식을 억울하게 잃고 피눈물 흘리는 어머니에게 위로는커녕 기만을 행사한 인물이 바로 우리 회사의 이사장일 수 있다는 현실은 자괴감으로도 설명되지 않는다. 김장한 목사는 충분히 그럴 만한 인물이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다. 깊이 에, 기회 있을 때마다 대통령, 검찰총장 등 권력자들과의 친분을 과시하며 정치인에게 기도해 주는 목사로 자신을 포장해 왔다. 그러나 우리는 그의 높은 정치적 위상의 존경을 느끼기, 느끼기보다는 입으로는 복음을 외치면서 동시에 권력과의 유착을 자랑하는 그 이중성에 실망했다. 그가 즐겨하던 자기 차량은 세상 권력자들이 나와 통하니 너희는 대적하지 말라는 은연중의 경고였을지도 모른다. 그런데 그 힘을 다른 것도 아니고 무고한 인명을 희생하게 만든 자를 위한 로비에 썼다니 이는 어떻게 납득해야 한단 말인가? 이런 상황에서 김장한 목사의 안방이 털렸다. 특검에 의해서 의해 압수수색을 당한 것이다. 우리 회사 창사 이래 최초의 일이다. 미국을 배후에, 배후에 두고 권력자를 친구 삼았던 김 목사의 위세는 이제 옛 영화가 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김 목사의 충격이 얼마나 컸을지는 짐작하고도 남는다. 아마, 아마도 그는 다시 동세계 목사들과 교회를 동원해 기독교 탄압이라는 정치, 정치 프레임을 짜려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것은 김 목사를 더욱 초라하게 만들 뿐이다. 아직 진상이 완전히 드러난 것은 아니기에 섣부른 단정은 피해야 한다. 그러나 고민이, 고민이 고인이 된 해, 고인이 된 채 해병과 유가족의 절규에 공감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에 대한 응답은 진실을 낱낱이 밝히는 데서 시작되어야 한다. 그리고 특검의 의심대로 임성근 사단장을 구하기 위한 로비에 관여했다면 김장환 목사는 자신이 가진 모든 공직과 성직을 내려놓는 것이 마지막 명예를 지키는 길일 것이다. 에, 구순을 넘긴 나이에 극동방송 이사장직에서 물러나라는 요구가 김장환 목사에게 불편하게 들릴 수 있다. 그러나 그 요청은 단지 한 사람을 향한 고인이 아니라 극동방송과 한국 개신교 공동체 전체를 위한 진정성 있는 권면이라는 점을 깨달아야 한다. 이번 압수수색은 에, 뭐야, 하늘이 에, 뭐야 여기 하, 하늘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른다. 김 목사가 현명하게 처신할지 지켜보겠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구일 극동방송 노동조합 설립준비위원회. 그러면서요, 그 밑에 댓글을 달았는데요. 예, 지금 이 카메라가 정확하게 예, 비치지 않는데, 예, 예, 어, 이 댓글에서요, 이런 개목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망치고 있다. 그리고 또 다른 분이요, 참 종교는 종교대로 놀아야 하는디 왜 까마귀를 노는데 기웃거려서 에라이 네가 내가 내가 정말 하나님을 하느님을 믿느냐? 물음표고요. 얼, 또 다른 분은요. 얼토 달토 얼토 당토 해놓고 돈 돈 돈 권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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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또 또 한 분은요. 하기야 시대 권력 따라 에, 붙을 수 있을 수밖에 없는 나라지만 그래도 유분수지 미래 세대들에게 뭘 물려줄래? 자, 이렇게 에, 요약해서 어, 이렇게 댓글을 에, 말씀드렸고요. 또 한 가지요. 보시겠습니다. 에, 조선일보에서 나온 건데요. 자, 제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자, 보겠습니다. 보세요. 여기에 조선일보지요. 예. 해병특검 김장한 이영훈 목사 압수수색, 보수 기독교계 겨냥, 김혜민 기자님의 스토리 이십일 시간 뭐 이 분 읽으면 보세요. 김장한 목사하고 이영훈 목사 이렇게 나왔죠. 여기에 김장한 극동방송 이자장, 이사장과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에 대한 구명 로비 의혹을 수사하는 해병 에, 특검이 십팔 일 김장한 목사와 이영훈 목사 등 보수 기독교계 인사에 대한 대대적인 압수수색에 나섰다. 법조계에 따르면은 해병 특검은 이날 서울 마포구 극동방송과 서울 영등포구 여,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압수수색했다. 압수수색 대상에는 기독교계, 기독교계 원로인 극동방송 이사장 김장한 목사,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도 포함됐다고 한다. 특검은 김 목사의 이 목사 등 보수 기독교계 원로 인사들이 임 전 사단장의 구명 로비 통로가 됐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사 중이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고 채수근 상병 사망 후 임 전 사단장, 사단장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자에 포함됐다가 제외되는 과정에 이들이 관여했을 수 있다는 것이다. 예. 뭐, 하여튼, 어, 이 정도로, 어, 어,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움으로써 이렇게, 에, 예, 유명 인사나 유명 원로 목사, 목사들을 통해서 특히 대형교회 목사들을 통해서 진리를 혼란케 만듭니다. 이 두 분 외에도 그 여러분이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더블유씨씨 거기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가입된 목사, 교단, 여러분이 직접 해보세요. 이 두 분도 예, 그 더블유씨씨 배도 집단에 가입된 목사예요. 특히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는 부산에서 개최하는 더블유씨씨 예, 총회에 아주 주체였어요. 예, 그리고 김삼환 목사도 예, 참여했고요. 여러 가지 보면 아실 거예요. 이 보세요. 얼굴에 어둠이 깔려 있잖아요. 저는 하나님의 그, 그, 그 영감과 영의 눈을 밝혀주셔서 저는 에, 그, 어, 그러니까 감동, 그 뭐야, 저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계시의 일종인 그, 예, 앞으로 일어날 어떤 일은 아무도 모르지만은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움을 성경을 통해서 에, 짐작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귀 사탄들은 이제는 에, 고수 술, 술법을 써가지고 완전히 이런 유명 인사나 원로 목사, 대형교회 목사들을 에, 이용합니다. 마귀 사탄들이. 이분들이 여러분, 마귀에게 이용당했다고 미혹당했다 하면 이분들이 화를 낼 겁니다. 술 취한 사람 보고 당신 술 취했어? 그러면 내가 왜 술 취했어? 그렇게 말합니다. 저 이분뿐만 아니라 제가 존경했던 원로 목사 김진홍 목사, 여러분 훌륭한 일을 많이 했죠. 또 이북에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남한했다는, 남한에 왔다고 했던 박조준 목사, 원로 박조준 목사, 그 대담에서 보니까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어요. 그 광화문 광장에서 그 계엄 찬성 반대 뭐 그 데모 그, 그 문화 행사에서 탄핵 반대편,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예, 국민의 품으로 돌아오게끔 예, 바라고 기도했던 분들이 다 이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 김진홍 목사는 광화문 광장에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자기는 무슨 죄로 뭐 저, 저, 옥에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감옥에 간 일이 있는데, 이재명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는 그때 당시요, 예, 자범으로 예, 감옥에 가서 한 십 년간 푹 쉬었다 나와야 된다고 했던 김진홍 목사예요. 그리고 예, 박조준 목사는 아주 그냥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아주 그냥 애걸하게 눈물 뿌려, 뿌리, 눈물 흘리며 기도해 한, 했다는 대담 프로를 듣고 참으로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지는구나. 이 비천한 종은 예, 알게 됩니다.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대형교회 좋아하지 마세요. 저 오지에서 한 영혼 놓고 생명의 말씀 전하는 교회로 다니세요. 여러분들이 참 신앙생활 하려면은 참 목자를 만나야 되니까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여러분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 뜻대로 인도하는 대로 신앙생활 하세요. 생명이 있는 교회, 성경 중심, 오직 예수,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여러분의 선택이 정말 귀중하니까 여러분 뜻대로 선택하십시오. 이상입니다.